시험 잘 보는 방법에 대해서 보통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 어려운 문제를 먼저 풀지 말아라. 그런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먼저 쉬운 문제를 풀어서 자신감을 <laughs> 가진 다음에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지, 처음부터 어려운 문제 풀었다가 이게 좌절하면 쉬운 문제도 이제 눈에 잘 안 들어오고 틀리기 쉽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또 이제 이론이 있대요. 뇌 과학자들이 하는 얘기래요, 그게. 처음에 시험 문제를 받자마자 일 번서부터 막 풀지 말고 전체 시험 문제를 훑어보라는 거예요. 그게 일 분밖에 안 걸린대요. 그래갖고 거기서 가장 어려워 보이는 문제를 먼저 풀라는 거죠. 근데 그것까지 좋은데 그거 풀었는데 안 풀리면 <laughs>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이거 낭패다. 당황할 수 있잖아요. 시간도 갔는데. 그 다음에 처음에 시작할 때 일 분이 엄청 긴 시간이잖아요. 남들은 막 풀고 있는데 전체로 시험 문제 뭐가 나왔나를 이렇게 또 훑어보고 있다는 게 좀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뇌과학자들의 권유는 뭐냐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과학자들의 얘기는 뭐냐면요. 일 분, 길어야 이 분 동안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 문제에. 그런데도 안 풀린다. 그럼 포기하래요. 그리고 포기하잖아요. 다른 데로 넘어가면 우리 뇌가 다른 쉬운 문제를 푸는 동안에 얘가 이거를 풀고 있다는 거예요. 어려운 문제를. 믿기 어려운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 뇌과학자들의 얘기는 뭐냐면요. 우리 그 뇌가 두 가지 모드로 작동한대요. 그러니까 집중 모드가 있고 산만한 모드가 있대요. 어려운 문제를 집중하잖아요. 그럼 풀었는데 안 풀렸어요. 그러면은 이 어려운 문제에 관해서는 이제 산만한 모드로 전환한대요. 그리고 다른 문제로 옮겨갔잖아요. 그럼 거기엔 집중 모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중 모드로 다른 문제를 풀고 있는 동안에 이 산만한 모드가 이 어려운 문제에 관해서 나도 모르게 풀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뇌가 그렇게 작동한대요, 실제로. 따라서 내가 다른 문제를 다 푼 다음에 어려운 문제를 들여다보면은 이게 풀린다는 거예요. 왜? 그동안에 산만한 모드가 이걸 계속해서 풀고 있었다는 거죠. 시험 볼 때 이것이 효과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쉬운 문제부터 풀기 시작하면은 이 산만한 모드가 작동할 기회가 없다는 거죠. 계속해서 집중 모드잖아요. 채널을 하나만 가지고 풀면 안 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채널 두 개 갖고 있으니까 채널 두 개를 다 활용해서 작동을 시켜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저는 처음에 과연 그럴까 싶었는데 옛날에 제가 이제 그 시험 볼 때 생각해 봤어요. 수학이 이제 가장 그 문제였는데 수학이 백 점 만점이었거든요. 수학이 문제가 다섯 문제 아니면 여섯 문제밖에 안 나왔어요. 합격을 하려면 두 문제를 풀면 합격해요. 충분히. 그러니까 저도 그때 어떻게 했냐면요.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오면 시험 문제를 일 번부터 풀지 않고 문제가 한 다섯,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문제를 다 봐요. 그 다음에 거기서 난이도를 체크하는 거예요. 이건 어려운데 복소수 벡터는 그러면 이거는 포기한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 미적분 나왔구나. 미적분은 내가 이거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이거 하고. 그래서 처음에 정해요. 딱 두 개 푼다 이렇게. 나머지는 버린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아, 쉬운 문제부터 일단 풀어가지고 득점을 한 후에 어려운 문제는 나중에 시간이 남으면 도전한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 방식을 충실하게 썼어요. 그 당시에. 그런데 이런 충고를 들은 다음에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어려운 문제를 한번 <laughs> 도전해 보고 그게 안 풀리면 다른 문제 넘어가는 거예요. 봐뒀으니까. 그러면은 이 어려운 문제에 관해서는 다른 채널이 작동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내가 두 문제 푼 다음에 다시 일로 돌아오면 이게 또 풀 수도 있지 않았을까, 오히려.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전부 집중 모드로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채널 하나만 가지고 열심히 풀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또 뇌과학자들이 이런 걸 똑같은 취지에도 하는 얘기인데요. 또 숙제가 있잖아요. 숙제가 있으면 어떻게 숙제를 효과적으로 하느냐 이런 거예요. 똑같아요. 하기 싫은 숙제부터 먼저 하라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하기 싫은 숙제를 미루잖아요. 이건 나중에 하지, 나중에 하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뇌가 계속 그걸 신경 쓰고 있다는 거예요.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왜? 해야 되니까. 불안과 염려가 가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뇌의 그 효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효율성이. 계속 이걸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제일 하기 싫은 숙제를 먼저 하라는 거죠. 그걸 하면은 뇌가 아, 이거 해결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뇌가 이제 산만한 좀 쉬는 모드로 가면서 오히려 능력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더 빨리 할 수 있고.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하면은 이제 채널 하나가 더 가동이 된다는 거죠. 그럼 효율적으로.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들여다보면 해법이 보인대요. 왜? 다른 채널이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뇌에 관해서 이제 사람들이 요즘 말하는 건 채널이 우리가 두 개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하나 집중된 거, 하나는 산만한 것. 그런데 오히려 창의성이라든가 이런 거는 산만한 그 모드에서 나온다는 거죠. 집중이 아니라. 따라서 이걸 적절히 섞어야 된대요. 이걸 썼다가 끊고 이걸 쓰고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 산만한 모드는 항상 작동 중이래요. 어떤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그걸 이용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저는 이거가 요즘에 이제 읽어봤더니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서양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 채, 그 체스 챔피언하고 이제 그 대결이 있었는데 열세 살 먹은 소년인가 하고 그 러시아 체스 챔피언이랑 이제 체스를 뒀는데 그 챔피언은 이제 진지하게 두는데 이 열세 살 먹은 소년은 한 수를 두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딴짓해요. 거기 놀러 온 사람들 구경하고 쳐다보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돌아와서 앉아서 두고. 근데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그 바둑에서 용납할 수 없는 태도잖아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무승부로 끝났어요. 근데 뇌과학자들은 그 소년의 전략이 더 옳은 거래요. 왜냐하면 집중 모드와 산만한 모드를 섞어 써야지 효과적이래요. 그래서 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때 가장 창의적으로 수를 읽고 있다는 거죠. 나는 그걸 잊어먹었다고 생각하지만 뇌는 작동 중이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수에 대해서. 그래서 열세 살 먹은 소년이 그 체스 챔피언이랑 무승부를 기록한 게 우연은 아니다 이런 것이죠. 그런데 우리나라나 이런 또 일본 같은 데서는 너무 집중된 모드만 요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뇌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볼 수 있어요. 주의가 산만하다. 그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뭐 요즘에는 시험 볼 기회는 없어요, 별로. 시험 볼 나이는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짐작하듯이. 하지만 요즘에 뇌과학자들은 이렇게 그 권하고 있다. 그래서 소개해 봤습니다.